할렐루야. 오늘도 이 방송을 시청하는 모든 시청자분들과 글로벌 리바이벌 교회 성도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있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내게 은총의 표징을 보이소서, Show me sign of your goodness에 대한 세 번째 시리즈, 세 번째 편을 여러분에게 함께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이 우리에게 임했을 때 어떠한 일이 벌어지며 어떠한 사람에게 이러한 일이 나타나는가에 대해서 성경적으로 여러분이 말씀을 묵상하고 나누면서 여러분 삶 안에 이 일이 현실이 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다 되도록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케이. 자, 계속해서 출애굽기 삼십사 장 오 절에 칠 절. 내게 주의 영광을 보이소서 했을 때 주님께서 영광을 어떻게 보이는가에 대해서 나오는 구절이죠. 여호와께서 내 선한 모든 형상을 너에게 보일 것이다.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모든 능력, 그다음에 그분의 존재 자체, 캐릭터 또는 attribute 이런 걸 나타내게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것이 영광이라는 단어 속에 그분의 이름을 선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 강림하사 그와 함께 거기 서서 여호와의 이름을 반포하실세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반포하시되 여호와로라 여호와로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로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나 형벌 받을 자는 결단코 면죄하지 않고 아비의 악을 자손 삼 사대까지 보응하리라.
오케이. The Lord, 여호와란 이 단어를 항상 여러분이 주목하셔야 됩니다. Capital letter로 써 있는 거 L O R D, 한국말로는 여호와라고 되어 있는 건데 이게 Redeemer를 얘기하고 반드시 언약 관계에 있을 때 이 이름을 불러요. 그냥 하나님은 언약 관계 하나님을 말하는 게 아니고 L O R D 대문자 L O R D capital letter, 그 다음에 여호와 또는 야웨, Jehovah 이렇게 불려지는 건 반드시 언약 관계 하나님이시죠. 그분의 영광을 우리에게 선포할 때 이름을 택한 게 여호와라는 이름을 택하는 것이죠. 여호와로라 여호와로라. 그분 본인이 자기 이름을 직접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존재라고 어떠한 존재로 있는 분이라는 것을 본인이 직접 자기 이름으로 말할 때 얼마나 강력한 임재와 파워가 임하겠어요? 그분이 뭐라 그래요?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rich in love, 인자가 많고 진리가 풍성하다. 이 인자란 단어에 한국말에는 인자로 번역했지만 영어 성경에는 어떤 버전에는 loving kindness, 어떤 성경에는 long suffering, 어떤 성경에는 his goodness라고 돼 있어요.
성경을 여러 군데 살펴보면 His goodness, 이 goodness라는 단어 자체가 이거 세 가지를 다 포함하고 있는 거예요. 한국말 번역도 이 같은 단어를 은총이라고 표현한 데도 있고 은혜라고 표현한 데도 있고 이렇게 선이라고 표현한 데도 있고, 그렇지만 이 단어 자체가 전체를 포함하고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임했다는 것은 그분의 이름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졌다는 뜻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존재를 믿고 있지만 그 하나님이 어떠한 존재인지 실제로 여러분 삶에 경험해 본 적 있으십니까? 요한복음에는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분이 자기 이름을, 자기 자신을 manifest, 우리에게 나타날 거라고 얘기했어요. 그 말은 여러분 삶 안에서 그분이 나타나진다는 거예요. 그 말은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그분이 내 삶 안에 그분의 실체를 경험시킴으로 인해서 우리 삶의 변화를 가져온다. 그분이 실체가 우리에게 경험되어지는 순간 여러분의 삶이 바뀐다. 그러니까 단순히 믿는다 하고 다니는 행위는 그냥 종교적인 행위일 뿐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속 사람이 달라지질 않아요. 그래서 반복적으로 같은 일이 계속돼요. 그래서 여러분은 갈등을 하고 짜증낼 거예요. 여러분의 관점에서는 안 믿는 사람도 잘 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런 영적인 법칙이 그 사람들에게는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성경은 뭐라 그랬어요? 의로운 사람만 하나님이 테스트한다고 돼 있잖아요. Level up 시킨다, 영적으로. 불의한 사람은 마지막에 사망의 길로 가는 것이고, 그래서 불의한 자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라고 얘기하면서 여러분에게 더 큰 비밀을 주는 것은 이분의 선하심이 우리를 덮게 되면, 그분의 영광이 우리를 덮게 되면, 다른 말로는 그분의 아름다움이라는 표현도 있고요. 여호와의 아름다움이 우리를 덮게 되면 인격이 바뀌는 거예요. 모세가 요거를 한번 듣고 직접 봤을 뿐인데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게 아니라 하나님의 뒷꼭지를 본 거잖아요. 직접 볼 수 없으니까 뒤를 봤을 뿐인데 속 사람이 완전히 변해서 얼굴에 광채가 났다. 여러분, 속이 편하면 여러분이 화장 안 해도 되는 거 아세요? 여러분 예민한 사람은 알아요. 건강하거나 속이 편하면 얼굴에 광채가 나요. 윤기가 나요. 실제로 영의 세계 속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저는 여러 번 경험했고요. 제 실제로 현장에서 봤고요. 저도 복음을 전할 때 얼굴이 빛이 임하고 변하는 걸 내 눈으로 봤어요. 하나님이 경험시킨 것이죠. 모세가 경험한 것처럼 강력한 영광은 아니었어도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된 것이죠. 그래서 다 벗은 얼굴로, 고린도 삼 장 십팔 절부터 나오면은 우리가 다 벗은 얼굴로 그의 영광을 보매, 감추이지 않고 겸손하게 여러분 자신의 문제와 모든 걸 그분에게 드러낼 때 그분을 한번 마주치기만 하면 여러분이 변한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좋아요. 바라만 보면 변한다. 변하려고 애쓰지 않아도 바라만 보면 변한다. 쉽지 않아요?
그냥 한 사람을 사역하고 한 사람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얘기를 주고받아야 되고 상담해야 되고 나누기 싫어하는 거를 나눌 수 있도록 또 유도해야 되고 얘기해야 되고 힘들어요. 피곤해요. 그 다음에 개인적인 얘기를 듣다 보면 그 사람의 비밀을 또 보장해 줘야 되니까 내 머릿속에서 지워야 되고요. 기억하면 그 사람 볼 때마다 선입관이 생길 수 있잖아요. Preconception. 그러면 내 스스로가 불편해지잖아요. 자, 이런 부분들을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그분의 임재와 영광이 임하면, His goodness가 그냥 임해버리, 덮어버리면 그냥 본인 스스로가 달라져 버리기 때문에 자기들이 어떻게 달라지고 변한 거를 자기들이 말한단 말이에요. 쉽지 않아요? 그래서 로마서 이 장 사 절에 뭐라고 돼 있어요? 우리가 회개에 이르게 되는 거는 하나님의 선하심 때문이다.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과 이게 아니고 그분의 goodness, 하나님의 선하심이 오래 참게 함으로 우리가 회개에 이르게 하는 것이다. 됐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그분을 만나게 되면 내 안에 있는 모든 이슈와 문제들을 쉽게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분의 키가 뭐예요? 항상 내 얼굴을 구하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 말이 바로 그분의 임재가 임하게, 영광이 임하게, 다시 말해서 His character, His goodness가 임하게를 구하라는 것이죠. 이해하시겠습니까? 자, 그렇게 그분이 임하게 되면 내 인생의 모든 것들이 쉽게 해결되는 걸 볼 수 있어요. 여러분이 애쓰지 않아도 주변 환경이 바뀌는 걸 경험해 보셨나요? 전에는 내가 뭘 하려고 싸워서 이겨보려고 많이 했어요. 근데 하면 할수록 더 배틀만 심해지고 더 나만 상처받게 되고 더 많이 손해만 되고 아픔만 계속돼요. 방법을 바꾸세요. 그 사람의 초점을 맞추지 말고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면 그분의 임재가 임해요. 영광이. 그럼 임하게 되면 내가 변해요. 달라져요. 그러면 동일한 시츄에이션에서 내가 이거를 해석하는 게 바뀌어요. 모세는 가만히 있어도 얼굴이 바뀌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모세에게 그냥 못 오죠. 얼굴 덮어야 돼요. 처음에 모세가 사람에게 와서 도와주려고 했을 때는 뭐라고 했어요? 사람들이 누가 너를 ruler와 저지, 심판관으로 만들었냐 했죠. 모세가 심판하려고 한 의도가 없었거든요. 근데 그 영이 그렇다는 거예요. 근데 바뀌면 어떻게? Ruler, 하나님 주신 권세는 그대로 있고요. 뭘로요? Redeemer로, 속량하는 자로. 그럼 내가 뭘 안 해도 그냥 속량하는 자니까 그분 자체가 나를 통해서 나타나는 거잖아요. 그러면 상대방이 변해버려요. 쉽게 된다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어요? 이게 low level로 anointing이라는 단어를 써요. 기름 부음. 자, 이것이 high level로 가면 overshadow로 가고 overshadow 가면 glory fall이 돼버리면 그냥 순식간에 그 화, 현장이 바뀌어버린다는 거예요. 이게 His goodness예요. 이해하시겠어요? 자, 그러면 어떤 사람에게 이런 goodness를 경험할 수 있는가? 성경은 뭐라고 말하고 있는가? 자, 시편 삼십일 편 십구 절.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곧 인생 앞에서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베푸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
자, 우리말 성경에 두려워하는 자라고 표현되어 있어서 좀 어렵게 되어 있지만 경외하는 자, 하나님을 honor하는 자, 하나님을 respect하는 자, 그의 존재를 인정하고 그분의 임재와 그 영광 앞에 내가 surrender하는 사람, 그 사람에게 뭐가 임한다고요? 하나님의 선하심, His goodness가 임한다는 거죠. 그 goodness가 how great. 그러니까 너무 재밌는 게요, 이런 거예요. 우리는 뭘 얻기 위해서 막 원하는 걸 막 구하잖아요. 그래서 근데 하나님 뭐라고 그래요? 그런 거 말고 네가 구하기 전에 네가 뭐가 필요한지 내가 안다 그러잖아요. 그러면 그분의 관계 속에서 그분 자신을 찾게 되면 안다고 하시는 분이 goodness로 임하는 순간 모든 우리의 필요한 것이 공급돼 버린다는 거예요. 이 그림 이해하시겠어요? 좀 더 가볼까요? 시편 삼십사 편 칠 절에 십 절. 굉장히 중요한 구절인데,
여호와의 사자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저희를 건지시는도다.
오케이, 자 보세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주의 사자 angel들이 encamp한대. 자, 봐요. 왜 그냐? 여호와를 경외하면 goodness가 임할 거 아니에요. 그분의 임재가 임하면 당연히 따라다니는 게 뭐예요? 하늘의 천사들이 다 따라다닐 수밖에 없어요. 당연히 encamp가 돼요. 그런 채널이 생기면. 이해하시겠어요? 그럼 여러분, 여러분 삶을 보호막하게 하는 게 그분을 경외하면 어디 가든지 보호가 돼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영의 눈을 뜨게 해서 이 보호하는 실체를 보게 할 수도 있고요. 또 keep going 가볼까요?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와, 하나님의 선하심을 여러분이 직접 taste, 맛을 본다. 그 말은 여러분 삶에 나타나고 경험되어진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냥 지식으로 아는 게 아니라 no, 야다로 안다. 계시가 경험되어서 알게 되기 때문에 그분을 대하는 내 마음이 다르다. 똑같이 Abba Father라고 부르지만 이 네 명을 아는 사람이 Father라고 부르는 거하고 모르는 사람이 Father라고 부르는 거하고 천지 차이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 집 떠나기 전에 아버지 부르는 아버지하고 다시 돌아와서 하나님과 아버지 앞에 내가 죄를 범했으니 하면서 아빠를 부르는 거하고 개념이 다르기 때문에 나오는 goodness가 다른다.
처음에 goodness는 막 달라고 해서 유업을 내가 빼들어 가는 거잖아요. 안 주면 형이 다 가져갈까 봐. 아버지가 죽으면 형이 다 가져갈까 봐. 그래서 살아생전에 가지려고 하는 것 때문에 가져가는 거잖아요. 근데 다 버리고 왔는데 원상태로 복귀시킨다고요. 그걸 잘못했다고 뭐라고 않고 redeem 된다는 거예요. 뒤에 또 있겠지만 redeem된 사람에게 goodness가 임한다고 돼 있어요. 그래서 Lord, 여호와라는 이름으로 불려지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어요? 그래서 반드시 그분을 경외하면 하나님의 실체를 여러분 삶에 경험시켜 준다. 그럼 자 보세요. 하나님의 실체를 여러분 삶에 경험시켜 주기 위해서 방해되는 거를 드러나게 할까요? 안 할까요? 그래서 여러분 삶에 어떤 트러블 같은 게 생겨요. 드러나게 한다는 거예요. 자, 드러나게 했을 때 반응을 제대로 하면 next level로 볼 수 있다는 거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 현실에 feel이 꽂혀서 사람들과 관계 속에 feel이 꽂혀서 하나님과 관계를 잊어버려요. 그러니까 그런 기회를 줬는데 기회를 놓치니까 다시 반복 패턴 돌아가는 거예요. 그분을 간절히 찾게 되면 반드시 taste and see He is the Lord. He is good. 하나님의 선하심을 반드시 맛보아 알게 된다. 경험하게 된다. 그 다음에 keep going 또 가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게 구 절, 여호와를 경외한 경외하라 모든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게 되면 임재가 임할 건데 there is no want to those who fear him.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한 것이 없대. 여러분 삶은 항상 부족하죠. 좀 더 있었으면. 지금 진짜의 그의 goodness를 못 만나서 그래요. 자, 여호와를 경외하면 부족한 게 없고 좀 더 내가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에게, 그를 신뢰하는 사람에게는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다고 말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기대치 않은, 기대하는 그것이 하나님이 여러분이 주려고 하는 좋은 거와 그림이 달라요. 여러분의 것을 포기하면 하나님이 주려고 하는 좋은 것 안에 redeem된 그것이 포함되어 있어요. 근데 여러분의 생각이 redeem된 생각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이 준 거에 대해서 그렇게 받아들이지 못해요. 해석을 그렇게 못해요. 그러니까 항상 부족해요. 요 그림을 좀 더 이해하려면 시편 이십삼 편을 가면 좀 이해할 수 이해하기 쉬워요. 이 삼 편 일 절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도다. 자, 여호와를 목자로 받아들이면 부족함이 없대요. 그러면 목자로 받아들인다는 말, 다른 말로 바꾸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거와 목자 개념으로 받아들이는 것 같은 개념으로 취급하는 거죠.
여호와를 경외한다는 말은 그분을 목자로 내가 의지하고 산다는 소리예요. 그래야 부족함이 없대요. 근데 경외한다고 말하지만 결정적인 때는 내가 그분을 의지하고 그분의 뜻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my own understanding, my own view, my own wisdom을 따라간다고. 그러니까 가까이 왔어요. 그걸 주려고 가까이 왔는데 마지막에서 노선을 바꿔요. 그러니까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그 다음 쭉 내려가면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니게 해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니게 하면서 거기서 훈련시켜요. 근데 뭘 배워요? 아, 여기 있어도 하나님이 나를 버리지 않는구나 알게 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신다. 나를 보호하신다. 그리고 바로 뭐예요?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신다. Make a table, king's table. 하나님 나라의 모든 필요한 것을 나를 위해 준비시킨다. 누구 앞에서? 나를 조롱했고 비방했던 사람들 앞에서. 됐습니까? 나를 조롱했고 비방된 사람들 앞에서. 앞에서는 하나님을 여호와로 백 퍼센트, my shepherd로 백 퍼센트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조롱하는 사람들이 존재하게 돼요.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여러분 마음을 하나님이 드러나게 하고 알게 해요. 그래서 그분을 찾게 되고 주의 이름을 위해서 내 영혼을 소생시킨다. Restore my soul for sake of his name. 그 다음에서 뭘 가르친다? Righteousness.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가르칠 때 boom! His goodness가 release 되기 시작해요. 그리고 원수 앞에서 기름을 부어요. 나에게 넘치도록. 왜요? 이런 일을 이길 수 있는 힘을 부어준다는 거죠. 자, 마지막 구절이 제일 재밌어요. 주의 선하심과 that's his goodness and mercy, 인자가 자비하심이 나를 떠나지 아니하리니 내가 여호와의 전에 영원히 구하려다. 처음엔 제가 이 부분을 이해 못할 때 내가 필요한 것이 있는데 필요한 것이 안 채워진 건데 부족함이 없다 해놓고 마지막 한다는 소리가 goodness를 얘기해요. Goodness가 여러분이 생각할 때 현실감이 좀 없죠. Goodness면 물질로 오는 게 아니라 무슨 성품으로 오고 그 이게 그림이 안 맞아요. 매칭이. 왜? 여러분의 생각하는 레벨이 flesh level로 assess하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자, His goodness는 redeem된 여러분이 원하는 모든 것이 포함돼서 여러분의 생각하는 방식으로 채워지는 게 아니라 그분의 독자적인 그분의 원리 원칙의 방식으로 채워지는 거예요. 사랑과 더불어.
이게 넘치길 바라세요? 경외하세요. 다윗은 이걸 알았기 때문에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면 항상 이거 있다는 거 알아요. 그래서 어떻게 두 번째 하나님께 나가는 거 어떻게 thirsty, hunger. 그분에 대해서 목마른 사람에게는 goodness를 준대. 목마른 자에게는 배부르게 해주겠대. 뭘로? Goodness로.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자에게는 뭘 준다고 그랬어요? 좋은 거 준다고 돼 있죠? 누가복음 십일 장에 좋은 거 준다고 되는데 좋은 것이 바로 뭐예요? 성령을 준다. 그러면 여러분이 할 수 있는 모든 게 되지 않는 영역에 그분을 계속 신뢰하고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만 신뢰하면 이거를 overcome할 수 있는 그분 자신이 부어지는데 이게 성령이에요. 성령이 부어지는 순간 그분의 자신이 내 안에서 나타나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순식간에 환경이 바뀌고요. 순식간에 사람들이 나를 대하는 태도가 바뀌어요. 여러분, 그런 거 경험한 적 있나요? 전에 나를 핍박하고 나를 조롱하던 사람이 지금 와서 거꾸로 고개 숙이고 도와달라고 그러고 이런 거 경험한 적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 내가 뭔가 한 것이 없어요. 근데 어느 한 시점에 breakthrough 되는 부분이 있어요. 여러분이 핍박을 받고 조롱을 받지만 하나님을 택한 어떤 순간이 있을 거예요. 그게 지나면 이게 breakthrough가 일어나면서 그렇게 바뀌어서 돼요. 저는 이런 걸 많이 경험했어요. 불과 한 이, 삼 분 사이에 그런 일도 일어나기도 했어요. 이런 걸 몰랐을 때 알게 되는 순간 하나님께 반응하게 되면, 자, 회개하면 goodness가 임하는 거잖아요. Goodness가 회개가 일어나잖아요. Goodness를 딱 경험하는 순간 봄! 환경이 바뀌어서 손가락 선 사람이 갑자기 와서 나한테 호의를 베풀고 나한테 도와달라 그러고 고맙다고 한다. 여러분의 그림이 바뀌어져야 된다. 여러분의 눈꺼풀의 비늘이 없어져야 된다. 시편 백칠 편 구 절.
저가 사모하는 영혼을 만족케 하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 주심이로다.
야, 그분을 hunger, thirsty 찾는 사람에게만 주어지는 게 goodness다. 같은 맥락이에요. Fear of God이나 hunger, thirsty, 그 seek you 하는 거나 같은 그림이죠. 트러스트 하는 거나 결국 같은 말이에요. 사람보다 하나님을 먼저 택하세요. 사람을 택하는 순간 사단의 이 부분을 이르지 못하게 하는 훼방하는 것이 여러분을 지배하기 때문에 놓쳐버려요. 여러분의 주변에 일어나는 모든 어떤 언밸런스나 어떤 struggle이나 어떤 problem들은 여러분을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가게 오는 도구로 삼으세요.
환경에 초점 맞추지 말고 하나님께 초점 맞추세요. 사람에게 초점 맞추지 말고 하나님께 초점 맞추세요. 여러분의 것을 뺏어가려는 사람들이 많아요. 왜요? 그들은 창조할 수 없어요. 창조하는 걸 몰라요. 마귀는 창조할 수 없어요. 뺏어야 돼요. 훔쳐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 그분과 관계하는 사람만 창조할 수 있어요. 환경을 바꿔낼 수 있어요. 새로운 걸 만들어낼 수 있어요. 새로운 아이디어를 만들어낼 수 있어요. 왜? Fountain of River, Living Water 계속 나와요. 새로운 아이디어가 계속 나와요. 왜? Creativity. 이게 one of his goodness. 하나님의 선하심이 나를 통해 나오는 거예요. 에베소 이 장이나 저 디도서 삼 장이나 뭐라고 되어 있어요? 그의 선하심을 추구하고 살 수 있게 만든 하나님의 걸작품이다. 사람이. 됐나요? 이 부분을 여러분이 사모하시면 그게 되는 것이죠. 그럼 어떻게 하면 가, 간단히 가는가? 시편 백 편 가볼까요? 백 편 사 절 오 절 여러분이 잘 아는 거예요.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이렇게 성, 궁전에 들어가라. 그럼 바로 뭐가 나와요? 그 다음에 For the Lord is good. His mercy is everlasting. 봐요. 들어가면 Lord is good이 나와. 이게 enter into. Sustain 뭐예요? Thanksgiving. 이게 모든 일에 complain 하지 말고 뭐 하라 했어요? Nothing. Do not anxiety. Everything Thanksgiving. Messed up 되면 될수록 오케이. Thank you. 왜? 뭘 봐야 돼요? 나한테 키가 주어졌다. 다른 레벨로 들어갈 키. His goodness를 경험할 키. 이걸 놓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나 많은 일이 믿는 자들에게 주어지고 있으나 이게 뭔지를 이해를 못하니까 자꾸 놓치고 놓치고 하니까 또 complain해, 또 complain해, complain 되는 거예요. 마귀는 이걸 좋아해요. 왜 하나님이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를 했을까요? 이것이 너희를 위한 내 뜻이라고. 이 비밀이 담겨 있어요. 야, 여러분이 이걸 통과하셔야 돼요. 더 messed up 된 상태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다윗이 사울에게 죽을 뻔한 상태에서 하나님을 찬양하잖아요. 내 마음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으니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주는 온 땅의 만민 중에 찬송을 받으리로다. 이러잖아요. 지금 자기가 죽을 직전에 왔는데 이러잖아요. Key of David이 주어지는 거죠. His goodness를 마음대로 갖다 쓸 수 있는 키가 주어지는 거예요. 됐습니까? 자, 이런 걸 다 경험해서 여러분 삶 안에 돌파하는 놀라운 일이 생기길 바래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에게 나훔서 일 장 칠 절 The Lord is good. 어떤 사람에게 He knows those who trust in Him. 하나님을 신뢰하고 기다리는 사람에게는 봄! 하나님 선하심을 맛보 알게 된다.
기다림이 필요하다. Processing time이 필요하다. 그분의 kairos time이 필요하다. 그것만 돌파하면 돼요. 됐습니까? 여러분의 기회가 많이 주어진 걸 믿으십니까? 더 가볼까요? 시편 팔십사 편 십일 절. 야, 십일 절. Upright. 정직한 자에게. 오케이. Keep going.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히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와. 정직하단 말은 여러분의 말이 왔다 갔다 하지 말아야 돼요. Stand firm. Upright. 오케이? Steadfast. 같은 말이에요. Faithfulness. 같은 말이에요. Let it go. 같은 말이에요. 초지일관. 변함이 없는 것. 그러면 봄. 시간이 되면 나타난다. 돌파가 일어난다. 됐습니까? 자, 마지막 성경 시편 백칠 편 일 절에서 이 절.
여호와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호와께 구속함을 받은 자는 이같이 말할지어다. 여호와께서 대적의 손에서 저희를 구속하사.
와우. 여호와께 구속받은 사람들, redeem된 사람은 반드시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그 redeem된 사람은 하나님을 thank you 할 거라고요. 그럼 thank you 하면 반드시 뭐가 온다고요? 선하심이 나타난다. 됐습니까? 그분의 초자연적인 능력이 준비되어 있어요. 항상 믿는 사람들에게는. 근데 여기에 대한 어떻게 connect하는 거를 몰라요. 이걸 놓치니까 그러는 거예요. 다른 데 관심이 많아요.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것, 현찰, cash, 내가 원하는 그것 자체, 거기에 초점을 두니까 이거보다 더 큰 축복을 놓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은 여러분이 원하는 물질적인 걸 안 주려는 게 아니라 그것을 받았을 때 타락하지 않고, 그것을 받았을 때 backslide 않고, 그것을 받았을 때 다른 방법으로 받는 법과 그것을 받았을 때 더 유지해서 배가시키는 방법으로 여러분에게 주는 거예요. 자녀가 떡을 달라고 하면 돌을 주지 않고 생선을 달라고 하면 뱀을 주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더 좋은 걸 줄 거라. 왜요? 그 타이밍은 누가 정해요? 하나님이. 그것만 인내하시고 그분을 경외하면 모세가 구했던 그 영광이 여러분 삶 안에 오늘날에도 여러분 삶에 나타날 걸 믿으시면 아멘. 여호와를 사랑하는 자에게 He manifest himself라고 얘기했고 He demonstrate spirit of power, spirit of Holy Spirit 이렇게 얘기했어요. Demonstrate of Holy Spirit, demonstrate of power. 그분은 자기 자신을 나타날 사람을 찾아요. 그분의 선하심을 어떤 사람을 통해서 나타내기를 원하세요.
이 방송을 듣는 모든 분들이 다 여기에 포함되기를 바라요. 아주 간단해요. 그분을 인정하세요. 감사하세요. 그분을 경외하세요. 그분을 신뢰하세요. 세상에 타협하지 마세요. 그분에게 올인하세요. 그럼 모든 것이 여러분에게 변환되는 그 타이밍이 갑작스럽게 나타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요거 한 번만 경험하면 그 다음부터는 쉽게 쉽게 풀어가게 될 거예요. 이 믿음이 이 방송을 듣는 모든 분에게 임할지어다. 예수로 축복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